삼 대 천종과 사십팔 신장을 거느린 인존 천주인 상제가 아래와 같이 천명을 내리노니 인간계의 혼탁한 질서를 바로 잡을지어라. 사십팔 장 늘여 세우고 옥추문을 열 때에는 정신 차리기 어려우리라. 옥경의 에너지는 광음파이며 현실계의 에너지는 돈이노라. 에너지라는 것은 한 곳에 머무르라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곳에 적시에 쓰임을 하라는 것인데, 이를 알아차리지 못한 인간이 각자의 제한된 정보에 의해 에너지의 흐름을 막아서면서 그 고통에서 헤어나지 못하니 안타까울 따름이노라. 상제의 도수에 의해 우주가 돌아가고 있으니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비우고 버려야만이 온전하게 상제의 사랑을 받을 수 있노라. 세상의 이치를 모르는 무지의 인간들이 아픔을 상제는 온전히 품고 있으니 아파하지 말고 잘못된 것을 빨리 알아차리기를 바라노라. 도인들은 상제의 사랑을 널리 펼치는 모판의 모임을 명심하고 모가 모진 환경에서 바르게 자라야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얻을 수 있음을 알고 일심으로 부여된 사명을 완수토록 할지어다. 삼 대 천종과 사십팔 신장이 도인들 옆에서 온전한 기운을 보낼 것이노라. 증산상제 미륵도전 도인 강대훈. 증산상제 미륵도전 도인 강대훈. 증산상제 미륵도전 도인 강대훈.